누구보다 잘 알기에 후회로 가득 채운 유리잔만 들여다보네. 아, 뭐가 그리 샘이 났길래 휘몰아쳤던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. 아파했지만 또 아파도 되는 기억 내게 난도를 쥐어주다 새어나온 눈물 터뜨려보내. 아, 뭐가 그리 샘이 났길래 그토록 휘몰아쳤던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. 아, 뭐가 그리 샘이 났길래 휘몰아쳤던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. 사랑하게 될 거야.
좋다. 또 제가 좋아하는